게임을 시작하지. 이렇게 이렇게 아우, 혹시나 뭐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막 들고. 아이 참, 와, 은근 힘 많이 들어, 많이 들어갔는데? 슥슥 슥 해주면은. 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요새 들어서 날씨도 되게 막 이상해지고 막 지구 온난화니 뭐니 약간 환경 문제가 조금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자연스럽게 환경 문제에 좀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컨텐츠를 소비 그리고 뭐 제품 같은 거를 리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친환경 제품에 눈길이 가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은 뭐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뭐 휴대폰 케이스나 아니면은 커피 찌꺼기로 만든 퇴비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막 그렇게 여러 가지 좀 관심을 갖다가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짜짜짜짜짜짠. 자, 바로 종이 가구예요. 이게 아마 나 혼자 산단가 어디에 아마 나왔었던 것 같은데 보니까 디자인도 괜찮고 뭐 실용성도 괜찮고 가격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사봤습니다. 보통 가구의 경우는 합판을 사용을 해가지고 선반을 만들든 뭐를 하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골판지 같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립을 해서 사용하는 가구예요. 그리고 종이로 되어 있다 보니까 분리배출이 정말 쉽다는 게 아마 장점이겠죠. 근데 이게 종이로 만들어졌다 보니까 뭐 조립 과정에서 뭐 찢어지거나 아니면은 뭐 파손이 되거나 내구성이 조금 약하거나 약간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걸 직접 조립을 해보고 설치를 해보고 내구성 테스트까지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일단은 제품을 좀 먼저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제품은 이렇게 와요. 뭔가 옛날에 뭐 학교에서 골판지 같은 걸로 막 조립해서 만드는 그런 모형이라고 해야 되나? 장난감? 약간 그런 느낌의 지금 세트 구성이죠. 심지어 박스 테이프도 종이로 만들어졌고 지금 여기 있는 씌워진 이 랩도 친환경 랩이라고 해요. 이렇게 좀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이죠? 제가 주문한 곳은 tuuk이라는 브랜드고요. 그리고 가격은 이 단 서랍장, 그리고 색깔이 입혀진 거라서 삼만 이천 원에 구매를 했고 배송비는 별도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인기가 많아져서 그런지 일주일이 넘게 기다려서 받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면 한번 까볼까요? 조립하다 다치지 말라고 장갑도 주네요. 이렇게. 난 장갑 주는 곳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골판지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뒷면은 이게 제가 구매했던 색상이에요. 이게 기본색이고 여기서 이제 색을 추가를 하면은 돈이 더 들면서 이런 색깔이 나오는 거죠. 이게 아마 베이지 색상이었을 거예요. 제가 웬만하면 설명서를 안 읽는데 얘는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조립 설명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골판지 재질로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냄새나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네요. 코팅된 제품은 생활방수가 가능하므로 물이 묻었을 경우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제작 과정에서 날카로운 절단면에 베일 수 있으니 그래서 장갑을 준 것 같아요. 장갑 꼭 끼고 조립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 뭔가 부속품들이 들어있는데 부속품이 부속품도 종이에요. 그리고 종이 팩이 와요. 그냥 여기 있는 거 지금 다 싹 다 그냥 재활용 종이로 하면 되네요. 자, 일단 조립하기에 앞서서 제품 스펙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가 주문한 게 정확하게 네모 일 곱하기 이 서랍이에요. 특수 제작된 이중접합 구조의 고강도 골판지, 그리고 뭐 실내 인테리어 건축자재로 사용되는 내구성이 우수한 고급 인테리어 필름이 붙여졌대요. 뭔가 붙여진 것 같긴 해요. 일반 종이의 그 재질은 아니에요. 매끈매끈하고 위에 뭔가 더 씌워져 있는 느낌. 그리고 공구 또는 접착제 없이 간편하게 조립하는 디아이와이 가구라고 하네요. 솔직히 가구 조립할 때 나사 조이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접착제 붙이고 그게 진짜 제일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편해요. 그럼 바로 조립 시작해 볼게요. 게임을 시작하지.
그림과 같은 모양으로 접은 다음 접은 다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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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자, 하나 완성. 친환경. 다음은 이 친구. 이 상태 맞겠지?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꽂으래요. 이렇게. 오 이렇게 끼우래요. 자, 이걸 꼭 누르래요. 네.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아까처럼 쓱.
쑥쑥 쑥쑥 해주면은 자, 짜잔! 완성! 아니, 쉽네. 되게 이제 아까는 좀 종이 같았는데 이제는 좀 뭔가 가구 같은 느낌 나지 않아요? 조립 후기. 일반 가구 조립할 때보다 훨씬 쉽습니다. 물론 조금 힘이 들어가고 그런 건 있지만 보통 가구 조립할 때 힘 안 들어가는 거 없잖아요. 자, 그리고 디자인을 한번 이제 좀 완성했으니까 살펴봐야겠죠. 자, 이렇게 앞쪽에는 tuuk 로고가 이렇게 뚫려 있고요. 전면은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쓸 수 있는 삼 단까지 쓸 수 있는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이 위쪽이 살짝 뚫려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막혀 있어요, 이렇게. 여기 근데 단점은 여기 청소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 먼지 많이 쌓이면은. 색상도 진짜 정말 뭐 세련되게 잘 뽑혀 있죠. 딱히 뭐 특별한 외관은 없지만 그래도 아주 훌륭한 가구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마감 처리도 진짜 깔끔해요. 보시면은 나무 같은 게 이게 두껍더라도 살에 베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마감 처리도 훌륭하게 잘 되어 있고, 지금 접히는 부분이 있죠. 약간 오돌토돌하게 올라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봐도 그렇게 뭐 거슬리거나 그런 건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조립 다 했으니까 내구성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내구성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이런 뾰족한 이런 걸로 한번 찍어 볼게요. 자국이 남는지 안 남는지. 보통 종이라면 남아야 되거든요. 자, 보이시죠? 하얀 거? 어? 자, 여기 보면은 살짝 자국이 남았거든요. 보통 이렇게 찍는 걸로는 자국이 안 남아요. 오, 생각보다 견고한데? 자, 두 번째는 제가 여기다 물을 뿌려볼 거예요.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자, 방수 되고 있죠 지금? 자, 이렇게 문질러도 안, 안 스며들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물을 쏟았다 그러면은 휴지로 그냥 쓱 이렇게 닦아주면은 자, 끝. 근데 이런 데다가 물 새면 안 돼요. 여기는 코팅이 돼 있으니까 가능한 건데 이런 데 닿으면은 스며듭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쪽 부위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견고함을 한번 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여기 이제 물건들을 올려놓을 건데 얼마나 좀 잘 올라가는지 제가 생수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여기다 한번 올려놔 볼게요. 와, 버텨! 자, 이렇게 보시면은 휘거나 그런 거 없어요. 괜찮은데? 자, 여기다가 생수 하나 더 추가해볼까요? 이렇게 눕혀가지고, 자, 이래도 버팁니다. 어차피 맨 아래는 제일 하중을 잘 받기 때문에 상관없겠죠? 자, 합격! 자, 오늘 이렇게 친환경 가구 tuuk 브랜드의 종이 가구를 조립하면서 살펴봤는데요. 정말 기존 합판이 아닌 이런 얇은 종이로도 가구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정말 애쓴 모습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마감부터 하며 조립하는 과정부터 이게 치수 딱딱 맞는 것까지 진짜 정교함이 좀 많이 묻어나는 제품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조립하면서도 만족했고 디자인도 만족스럽고 약간 이게 힙한 감성이 있잖아요. 앞으로 이런 친환경 브랜드들이 많이 나와서 환경 문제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들었어요. 근데 친환경 브랜드들이 참 좋지만 아무래도 좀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저도 많이 찾아봤는데 결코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가구치고도 굉장히 저렴하니까 조그만한 가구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tuuk 브랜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종이 가구들은 옮겨 다니기가 편해요. 여기도 놓고 쓸 수 있고 뭐 저희 방에 놓고 쓸 수 있고 이동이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